안녕하세요. 천일사 노현희입니다. 안녕하세요. 천일사 마스코트 공보산입니다. 짜자잔. 2022년 임인년 띠별 지금 한참 올라가고 있죠. 그래서 2022년 임인년 대박나는 띠를 자세하게 말씀드리려고 합니다. 네 번째, 호랑이에요. 호랑이가 호랑이 때 좋을까요? 나쁠까요? 제가 딱 보기에는 좋은 건가 나쁜 게 교차하는 시기예요. 호랑이가 너무 성격이 강하고 동물의 왕이잖아요. 호랑이가 강한 띠가 강한 애에 만나서 부딪힘은 있을 거라고 봅니다. 근데 그 부딪힘이 무너지는 부딪힘이 아니라 솟구치는 부딪힘일 수 있기 때문에 부딪힘이 온다고 해서 낙담하지 마시고 결과물을 향해서 열심히 노력을 해주셨으면 좋겠어요. 호랑이 띠만큼은 한 번에 이거야 라고 안고 가는 게 아니라 서서히 최고점에서 내 몸을 풀어주는 그런 기지개 역할을 하는 한 해가 될 거라고 보입니다. 그러니까 호랑이띠 여러분, 서서히 내 자리를 차지한다 생각하시고 서서히 자리자정한다고 생각하시고 안주한다 생각하시고 시작을 하신다면 활동량도 풍부해질 거고 왕성해질 거고 그 누구보다도 가장 바쁜 한 해, 그 누구보다도 가장 큰 뜻을 이룬 한 해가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 귀인의 도움으로 재물도 얻을 운이 또 좋은 자리를 얻는 운도 겸비하고 있습니다. 그러니까 큰 금액을 번다고 여기저기 흥청망청 쓰시지 마시고 땅으로 묻든 집으로 묻든 그렇게 해서 좀 재물을 간직하고 새지 않게끔 막고 가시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. 우리 호랑이띠는 돼지띠하고 말띠가 가장 귀인의 띠예요. 돼지는 어떻게 먹는 거에 욕심을 낸다고 하죠. 내 거에 대한 욕심이 많다라고 해요. 호랑이도 마찬가지야. 어떻게 보면 삼합을 이룰 수 있는 띠예요. 내가 목표점을 향해서 열심히 달려가서 목표에 꼴이라는 그런 띠라고 볼 수 있기 때문에 이런 강한 띠들이 호랑이들을 더 높이 높이 세워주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. 마지막으로 삼재가 들어와 있는데 복삼재로 들어와 있는 우리 용띠, 사회에 첫 발을 디딛거나 아니면 내가 노후에 멋진 제2의 인생을 피우고 계시는 언니 오빠들 똑같아요. 먹구름은 어떻게 해요? 확 걷히지 않죠? 먹구름은 서서히 조금씩 보일 듯 말 듯 구름은 흘러갑니다. 그러니까 먹구름 위에 밝은 태양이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고 조금만 더 좀 버티시고 노력해 주시면 밝은 세상이 내 앞에, 내 눈앞에 나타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. 재물도 넘쳐나고 큰 결실도 내가 생각하고 뜻하고 바라는 일들이 하나씩 하나씩 점차 점차 서서히 서서히 움직여지고 서서히 잡히는 운세이니만큼 걱정하지 마시고 복삼재 멋지게 2022년 한 해를 시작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닭띠, 잔나비띠, 원숭이띠죠? 이 닭띠하고 잔나비띠가 우리 용띠분들한테만큼은 크나큰 귀인으로 들어와 있어요. 닭도 어떻게 열심히 모이를 쪼아먹고 진짜 부지런합니다. 잔나비, 원숭이는 재주가 많아요. 머리도 비상하고 또 내가 하고자 하는 거 열심히 움직이고 활동하는 그런 동물이니만큼 2022년 한 해를 멋지게 비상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뭐 삼재가 삼재팔난사 몸도 치고 돈도 치고 사람으로도 치고 막 이러는데 시시비비에 걸려서 관재수가 좀 보이니까 요때만큼은 내가 삼재니까 아무리 복삼재여도 비켜갈 수 없는 부분들이 있습니다. 그런 부분들만큼은 이번만큼은 뒤에서 조언을 해주는 역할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렇게 한 해를 보내신다면 관재구설 크게 신경을 쓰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. 우리 2022년 대박나는 띠, 말띠, 개띠, 토끼띠, 호랑이띠, 용띠를 말씀드렸습니다. 나는 왜 저기에 속하지 않았어? 내가 대박나지 않을까? 나 쪽박날까? 이런 걱정하지 마시고 모든 거는 사주는 바뀔 수 없지만 팔자는 바뀔 수 있다라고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. 한 해 운세도 마찬가지예요. 제가 열심히 노력하고 열심히 달려간다면 보람을 느끼시는 한 해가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 우리 2022년 임인년 대박 나시는 다섯띠 여러분, 남들보다 더 열심히 노력하셔야 이 기운을 끌어안고 가실 수 있습니다. 지금까지 천일사 노현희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